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수 박지현의 팬클럽 젠돌핀이 연말을 맞아 펼친 따뜻한 나눔 활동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팬들이 사랑하는 박지현을 위해 직접 나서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김장 김치를 기부한 이야기는 정말 감동적입니다. 이 활동을 통해 박지현과 팬들이 어떻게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2024년 연말 가수 박지현의 팬클럽 젠돌핀은 팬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나눔 활동으로 큰 화제가 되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기부를 넘어 박지현의 팬들이 어떻게 그가 전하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사회적 실천으로 바꾸어 나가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였다. 팬클럽 젠돌핀은 지난 11월 30일 서울 강남구 장애인협회에 김장 김치 2000포기 약 2천만 원 상당을 기부하며 김장 담그기와 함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전개했다. 이 특별한 기부활동은 단순한 후원 그 이상으로 박지현과 팬들이 함께하는 사랑의 실천이었다. 이번 기부활동은 2024 강남장애인 김장나눔 대축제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으며 특히 박지현의 생일을 기념하는 의미가 있었다. 박지현은 평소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는 가수로 유명하다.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팬들은 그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사회에 돌려주기로 결심했다. 엔돌핀 팬클럽은 그의 생일 12월 12일을 맞이해 그가 받은 사랑을 나누는 방식으로 기부 활동에 참여했다. 박지현의 음악은 단지 노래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그가 주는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는 팬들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미쳤고 이번 기부 활동을 통해 팬들은 그가 전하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그대로 실천에 옮겼다. 이러한 기부 활동은 팬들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방법으로 박지현이 전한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실천하려는 의지를 보여준다. 이번 기부 활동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팬들이 직접 김장을 담그고 포장하는 과정에 참여했다는 것이다. 약 200명의 팬들이 서울 강남구 에코파크에 모여 한마음으로 김장 김치를 담그고 이를 포장하여 소외된 이웃들에게 전달했다. 김장 김치는 2,000포기나 되는 대규모 분량으로 그 규모와 정성이 결합되어 지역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다. 이번 행사에 참여한 팬들은 단순히 기부의 일부로 참여한 것이 아니라 행사 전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직접 김치를 담그고 나누는 과정에서 기쁨을 느꼈다. 김장 김치를 담그는 과정은 그 자체로 어려운 일이지만 팬들은 박지현을 위해 그리고 사회에 도움을 주기 위해 기쁜 마음으로 참여했다.
이처럼 팬들은 그저 물질적인 기부에 그치지 않고 직접적인 실천을 통해 사회적 연대감을 더한 것이다. 팬들은 단순히 김치 담그기만 하지 않았다. 그들은 박지현을 상징하는 흰색 의상을 맞춰 입고 박지현의 얼굴이 프린트된 김장용 앞치마를 착용하는 등 행사에 대한 애정을 적극적으로 표출했다. 또한 김장 김치를 포장하면서 팬들은 각기 다른 사연을 나누며 그들의 정성과 따뜻한 마음을 담았다. 김치를 포장한 후 그들은 김장을 받을 장애인 가정이나 저소득층 가구에 직접 전달하기 위해 손수 배달도 진행했다. 엔돌핀의 기부는 단순히 물질적 지원을 넘어 받는 이들에게 큰 정서적 위로와 용기를 주었다. 기부가 이루어진 김치 2000포기는 강남 지역의 장애인, 저소득 가정, 그리고 여러 복지시설에 전달될 예정이다. 박지현의 팬들은 단순히 김치를 담그고 배달하는 일을 넘어서 그들에게 전달되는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었다. 이 기부 활동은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단순한 음식 이상의 것, 즉 정서적 지원과 사회적 연대감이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기부의 대상이었던 장애인 가정이나 저소득층 가구는 이번 기부 활동을 통해 그들이 받는 도움 이상의 가치를 느꼈을 것이다. 기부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넘어서 마음을 나누고 서로가 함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다. 많은 수혜자들이 박지현의 팬들이 보낸 따뜻한 손길을 느끼면서 그들의 삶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음을 믿게 되었다. 팬클럽 관계자는 이번 활동을 통해 사회적 책임감을 실천하는 것에 큰 보람을 느꼈다며 박지현의 음악이 주는 위로와 감동을 사회적 실천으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팬들이 더 큰 의미를 느꼈다고 말했다. 실제로 박지현의 팬들은 그동안 받은 위로와 힘을 나누는 것으로 보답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기부와 봉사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이번 기부 활동은 엔돌핀 팬클럽의 지속적인 나눔 활동의 일환으로 앞으로도 박지현과 팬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적 기여를 할 계획이다. 팬들은 박지현이 전하는 사랑의 메시지를 실천으로 옮기며 그의 노래가 가진 깊은 의미를 현실에서 구현하고 있다. 이들은 내 가수라고 말하며 그가 전하는 가치를 함께 실천하려는 의지를 보였다. 팬들이 기부 활동에 참여하며 느낀 가장 큰 감정은 연대감이었다. 팬들은 단지 박지현의 팬이 아니라 박지현과 함께 사회적 책임을 나누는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나눔을 실천하고 있었다. 이들은 박지현과 함께하는 사랑의 김장 나눔이라는 행사를 통해 그동안 얻었던 사랑을 세상에 돌려주는 기회를 가졌다.
이러한 나눔은 단순한 기부 행사를 넘어 팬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었고, 이를 통해 많은 이들이 사회적 책임감을 느끼는 계기가 되었다. 박지현은 이러한 팬들의 활동에 대해 늘 고마움을 표하며 그의 팬들이 만들어가는 선한 영향력을 응원했다. 팬들은 박지현의 음악과 메시지를 통해 큰 힘을 얻었고, 그들의 나눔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확산되었다. 엔돌핀은 이번 기부 활동을 통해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바로 작은 나눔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이다. 기부 활동은 단 한 번의 일이 아니며 지속적인 사회적 기여가 필요한 분야라는 점에서 팬들의 활동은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다. 박지현과 그의 팬들이 만들어가는 사랑의 나눔은 그 자체로 큰 의미를 가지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팬들은 이번 기부 활동을 통해 단순히 물질적인 기여를 넘어서 박지현과 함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였다. 박지현은 이러한 팬들의 활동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팬들과 함께 계속해서 사랑을 나누는 여정을 이어가겠다고 다짐했다. 팬들은 그의 약속에 응답하며 더욱 많은 기부와 봉사활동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박지현과 팬들이 함께하는 아름다운 나눔 활동에 대해 알게 되었기를 바랍니다. 작은 나눔이지만 그 의미는 정말 크고 이처럼 팬들과 가수가 함께하는 사랑의 실천이 계속 이어지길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계속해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